여러분, 혹시 이런 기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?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화면 속 숫자들이 빨갛게 타오르면서 내 미래가 장밋빛일 것만 같았는데 눈 깜빡할 사이에 그 모든 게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경험 말입니다. 심장이 발바닥까지 툭 떨어지는 그 서늘한 감각, 손바닥의 땀은 흥건한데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버리는 그 절망적인 순간 말이죠. 오늘 리버스로드에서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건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수도 있는, 혹은 반대로 여러분을 영원히 승리하는 길로 인도할 생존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바로 자산의 2% 이상은 절대 잃지 않는다는 무시무시하면서도 아름다운 리스크 관리의 마법입니다. 자, 상상해 보세요. 여러분이 지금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에서 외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. 발 아래는 보이지도 않을 만큼 깊은 낭떠러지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 몸에는 튼튼한 생명줄이 감겨 있어요. 이 줄은 여러분이 발을 헛디뎌도 딱 2%만 내려가고 멈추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얼마나 든든할까요? 반면 이 줄이 없는 사람은 어떨까요? 한 번의 실수로 게임 오버입니다. 인생이라는 거대한 도박판에서 대부분의 사람이 망하는 이유는 운이 나빠서가 아닙니다. 바로 이 2%라는 생명줄을 스스로 끊어버리기 때문이죠. 이제부터 왜 이 2%라는 숫자가 여러분의 계좌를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구원할 유일한 탈출구인지 아주 처절하고 생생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가장 먼저 직면해야 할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. 바로 복구의 수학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. 여러분이 만약 1억 원을 가지고 투자를 시작했다고 칩시다. 그런데 기분이 너무 좋아서 혹은 욕심이 앞서서 한 번에 큰 승부를 걸었다가 10%를 잃었습니다. 남은 돈은 9천만 원이죠. 다시 1억 원으로 돌아가려면 몇 퍼센트의 수익을 내야 할까요? 10%일까요? 아닙니다. 약 11%의 수익이 필요합니다. 뭐 이 정도는 견딜 만하죠. 그런데 만약 20%를 잃으면 어떨까요? 이제 8천만 원이 남았습니다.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25%를 벌어야 합니다. 슬슬 압박이 오죠? 이제 진짜 무서운 시나리오로 가볼까요? 여러분이 고집을 부리다가 자산의 50%를 날렸다고 칩시다. 1억 원이 5천만 원이 됐습니다. 이제 본전으로 돌아가려면 몇 퍼센트가 필요할까요? 네, 정확히 100%입니다. 자산을 두 배로 불려야 겨우 본전이라는 소리입니다. 90%를 이루면요, 무려 900%, 즉 10배 수익을 내야 합니다. 이건 사실상 불가능의 영역이죠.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포위당한 독일군처럼 한번 이 늪에 빠지면 빠져나오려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가라앉게 됩니다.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. 잃는 건 순간이지만 복구하는 건 지옥이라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복구 불가능한 타격을 입어서는 안 됩니다. 그 방어선이 바로 2%입니다. 왜 하필 2%일까요? 5%도 있고 10%도 있는데 말이죠. 이건 확률의 게임에서 생존을 담보하는 가장 과학적인 수치이기 때문입니다.
자, 여러분이 자산의 10%만 리스크로 건다고 가정해 봅시다. 이 말은 여러분이 연속으로 10번을 틀려도 자산의 약 18% 정도만 줄어든다는 뜻입니다. 18% 손실? 아까 보셨죠? 이건 약 22% 정도의 수익만 내면 충분히 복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. 즉, 10번 연속으로 뺨을 맞아도 여전히 링 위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다시 말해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체력이 남아있다는 뜻이죠. 그런데 사람들은 왜 이 쉬운 걸 못할까요? 바로 우리 뇌 속에 박힌 도박사의 오류와 욕망이라는 괴물 때문입니다. 이번에는 진짜 다르다. 이건 확실한 정보다. 지금 안 들어가면 기회를 놓친다. 이런 악마의 속삭임이 들려오는 순간 우리는 G%라는 규칙을 쓰레기통에 처박습니다. 그리고 몰빵이라는 자물쇠 없는 감옥으로 걸어 들어가죠. 여러분, 전쟁터에서 가장 먼저 죽는 병사가 누군지 아십니까? 용감한 병사가 아니라 자기 방패를 버리고 돌격하는 병사입니다. 2%의 리스크 관리는 여러분의 비겁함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무기인 방패입니다. 이제부터 이 D% 법칙을 어떻게 실전에 적용하는지 서울의 방어 전략보다 더 촘촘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잘 들으세요. 리스크 2% 법칙의 핵심은 포지션 사이징입니다. 예를 들어 여러분 계좌에 1,000만 원이 있다고 칩시다. 그럼 여러분이 한 번의 거래에서 잃어도 되는 최대 금액은 20만 원입니다. 이게 끝이에요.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이 착각합니다. 아니, 20만 원어치만 사라는 거야? 아닙니다. 그건 투자 금액이고 우리가 말하는 건 손실 금액입니다. 여러분이 어떤 주식을 1만 원에 샀는데 9천 원이 되면 팔겠다고 계획했습니다. 주당 손실폭이 1,000원이죠. 그럼 여러분은 최대 200주를 살 수 있는 겁니다. 만약 손절가를 9,500원으로 더 타이트하게 잡았다면 400주까지 살 수 있겠죠. 이렇게 손절 라인에 따라 내가 살 수 있는 물량을 조절하는 것, 이게 바로 프로들의 방식입니다. 시장이 나를 때릴 때 얼마나 아프게 맞을지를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. 상대가 핵펀치를 날려도 나는 툭 치는 잽만 맞고 뒤로 물러나겠다는 선언이죠. 얼마나 영리한 전략입니까? 그런데 여기서 진짜 본 게임은 심리입니다. 여러분, 손절 라인을 정해놓고도 막상 그 가격이 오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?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? 곧 반등할 것 같은데? 이런 생각들 말입니다. 여러분, 이건 희망 고문이 아니라 자살 행위입니다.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지는데 중간에 공중부양할 수도 있지 않을까? 라고 기대하는 것과 똑같아요. 2% 라인이 뚫리는 순간 여러분은 기계가 되어야 합니다. 감정을 섞지 마세요. 그건 여러분의 실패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자산을 보호하는 승리의 후퇴입니다. 리버스로드. 시청자 여러분, 제가 장담하건대 이 D% 규칙만 철저히 지켜도 여러분은 상위 5% 안에 들어갑니다. 왜냐고요? 나머지 95%는 결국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파멸하기 때문입니다. 시장은 영원합니다. 오늘 기회를 놓쳐도 내일 또 다른 기회가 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. 한번 바닥을 드러내면 끝입니다. 전쟁에서 이기려면 일단 살아야 합니다. 죽은 병사는 승리를 맛볼 수 없습니다. 우리는 흔히 돈을 버는 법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돈을 지키는 법에 목숨을 겁니다.
100억 원을 가진 사람이 2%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과 100만 원을 가진 사람이 50%씩 도박을 하는 것. 누가 진짜 부자가 될까요? 답은 너무나 자명합니다. 리스크 관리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철학입니다. 세상을 대하는 태도이고 나 자신을 통제하는 힘입니다. 여러분이 지금 어떤 투자를 하고 계시든 혹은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든 이 2%의 방어벽을 세우십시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장이 미쳐 돌아가나 나만은 흔들리지 않는 콘크리트 요새를 만드세요. 그 요새 안에서 여러분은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될 겁니다. 큰 손실에 대한 공포가 사라지는 순간 여러분의 판단력은 날카로워지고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뇌리에 깊이 박혔기를 바랍니다. 어쩌면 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전 재산을 날리기 직전의 마지막 경고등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부를 쌓기 시작하는 첫 번째 주춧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리버스로드는 여러분이 그 어떤 역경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역전의 길을 걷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오늘 내용이 정말로 도움이 되셨다면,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키워줄 날카로운 통찰력을 계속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전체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리스크 관리에 대한 여러분만의 노하우나 고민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봅시다. 여러분의 계좌가 빨간색으로 물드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떤 폭풍우가 몰아쳐도 튼튼하게 버티는 뿌리 깊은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. 10%의 마법을 믿으세요. 그리고 그 규칙을 목숨처럼 지키세요. 그러면 어느덧 여러분은 이 험난한 자본주의라는 바다에서 누구보다 자유롭게 항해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 리버스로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그리고 안전한 리스크 관리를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절대 2%의 방어선을 포기하지 마세요.